안녕하세요, 로미입니다. 오늘 여행 이야기는 홍콩 섬여행 이야기입니다. 지난 홍콩 타이쿤 여행 영상 잘 보셨나요? 영상 마무리하면서 다음 영상은 구룡 지역에서 만날 수 있는 근대 건축 여행 코스라고 이야기했는데요. 구룡 지역 여행하기 전 란타우 섬 갔던 걸 깜빡했어요. 그래서 이번 영상은 란타우 섬 여행 이야기고요. 다음 영상에 구룡 여행 보여드릴게요. 이번 영상이 기대되거나 다음 영상이 기대된다면 구독과 알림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려요. 옹핑360 케이블카 찾았어요. 퉁청과 옹핑을 잇는 옹핑360 케이블카 타면 란타우 섬을 내려다볼 수 있어요. 워낙 인기 많은 여행 명소라 케이블카 대기줄이 깁니다. 전 클룩을 통해 예약했어요. 그래서 오래 기다리지 않고 케이블카 티켓을 받았습니다. 케이블카는 일반 캐빈과 크리스탈 캐빈이 있어요. 규모가 있는 케이블카들은 대부분 이렇게 두 종류의 캐빈을 운영하는 것 같습니다. 전 크리스탈 캐빈 탔어요. 발 아래가 아찔하죠? 숲을 걷는 것 같아요. 바다를 걷는 것 같기도 해요. 탁 트인 풍경이 마음을 들뜨게 합니다. 중간 터닝 스테이션에 도착했어요. 여기서 내리는 건 아니고요. 케이블카가 여기서 60도 회전해요. 그리고 북 란타우 섬으로 향합니다. 케이블카 타고 바다를 건너니까 아찔해요. 바다를 보면 더 그렇죠? 북 란타우 섬에 가까워질수록 고도가 높아집니다. 섬에 들어서면 바닥에 초록한 숲이 깔려요. 전 바다가 보이는 것보다 이렇게 숲이 보이는 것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제가 탄 캐빈엔 저 말고 몇몇의 여행자가 더 타고 있어요. 이렇게 보니까 캐빈이 꽤 넓죠? 이번 홍콩 여행에선 케이블카로 옹핑 빌리지 가는데요. 다음엔 저 아래에 있는 트레일 직접 걸어볼 생각이에요. 트레킹 좋아하시나요? 옹핑 빌리지 근처에는 다양한 등산로가 있어요. 대동산과 봉황산 풍경을 내려다볼 수 있는 마운틴 밀러 컨트리 트레일이 있고요. 란타우 컨트리 파크 통과하는 피닉스 트레일도 있어요. 지금 발 아래 보이는 퉁청과 옹핑을 연결하는 옹핑 판잣길도 인기가 많습니다. 이 부분 여행 계획 시 참고하세요. 중간 스테이션이에요. 여기도 그냥 통과합니다. 멀리 티안탄 부처가 보여요. 옹핑 빌리지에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이젠 내려야겠습니다. 옹핑 빌리지 정류장에 내리면 사진이 전시되어 있어요. 언제 어떻게 찍었는지 캐빈 안에 앉아있던 제 모습도 걸려 있어요. 사진이 마음에 든다면 추억 삼아 구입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본격적으로 둘러보기 전 간단하게 남맥 혼술해요. 맥주 한 잔과 함께 닭 날개튀김과 고기만두 주문했습니다. 거하게 먹긴 부담스러울 것 같아 이렇게 주문했어요. 간단하게 혼술하기 좋죠? 후딱 먹고 여행하기로 해요.
혼술타임 마치고 옹핑빌리지 구경합니다. 옹핑빌리지는 먹거리 볼거리가 풍부해요. 저처럼 식당이나 카페 들어가 먹방을 즐겨도 좋고요. 소품 가게들도 있어 구경하는 재미도 있어요. 스타벅스 덕후이신가요? 해외여행에서 꼭 스타벅스 찾는다면 옹핑빌리지에서도 찾아보세요. 꼭 뭘 먹거나 사지 않고 그냥 걸어도 좋은 옹핑빌리지입니다. 옹핑빌리지 벗어나 옹핑360 하면 떠오르는 청동불상 찾아가요. 저기 보이는 불상은 티안탄 부처라고 해요. 부처가 있는 정상까지 계단이 꽤 길죠?
이 계단은 총 268개인데요.
이 숫자를 광둥어로 읽으면 행운이 온다라는 뜻의 말과 발음이 비슷하다고 해요. 부처에게 닿으면 행운이 올 것 같아요. 포린사원 티안탄 부처는 빅부다라고 불리기도 하고요. 한국식으로 부르면 천단대불이라고도 해요.
한국에도 이런 큰 불상을 볼 수 있는 여행지가 몇 있어요. 대표적으로 하나 꼽자면 설악산 신흥사 통일대불이 있는데요. 설악산 소공원 가면 만날 수 있습니다. 보통 신흥사 구경하면서 통일대불 앞만 구경하는데요. 통일대불 뒤편으로 가면 불상 안으로 들어갈 수 있어요. 통일대불 찾았다면 대불 안 법당 찾아보는 것 추천합니다.
정상에 올라왔어요. 정상에 와서 뒤돌아서면 멋진 풍경이 반깁니다. 올라온 보람이 있죠? 정상에 티안탄 부처만 있는 줄 알았는데요. 주변으로 보살 동상이 있어요. 멀리서 봐도 크다 생각했는데요. 여기 올라와서 보니까 정말 엄청 크더라고요. 청동 불상 뒤편으로 왔어요. 부처님 등 엄청 넓죠? 이 밑으로 불상 안으로 들어가는 문이 있어요. 내부 관람 중 촬영 금지라 영상에 담지 않았는데요. 여기 올라오면 이 안도 구경하는 거 추천합니다. 불상 안 구경하고 다시 밖으로 나왔어요. 불상 주변 한 바퀴 돌면서 주변 경관 둘러봤는데요. 보면 볼수록 장관입니다. 불상 주변을 돌 때 시계 방향으로 돌아야 해요. 이 부분 여행 계획 시 참고하세요. 멀리 보이는 사찰은 포린사원인데요. 저긴 잠시 후 찾아갈 거예요. 티안탄 부처 앞으로 6개의 청동 보살상이 있어요. 여기에 동전 던지지 말라고 안내문구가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동전이 꽤 많이 보입니다. 여기에 동전을 올리면 행운이 온다고 믿는 사람이 많은가 봐요. 티안탄 부처 입구 앞에 매표소 같은 것이 있는데요. 티안탄 부처는 무료 관람이에요. 부처상 안쪽 관람할 때 보이는 매표소는 포린사원 사찰음식 식권 파는 곳이에요. 포린사원 식권에는 부처님 진시사리 모신 전시관 입장료가 포함되어 있어요. 사찰 음식은 채식 식단이고요. 채소, 두부, 튀김 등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해요. 비교적 저렴한 가격에 맛볼 수 있다고 합니다. 전 옹핑빌리지에서 간단하게 먹고 와서 사찰 음식 패스했는데요. 포린사원 사찰 음식과 부처님 진시사리 궁금하다면 식권 구매해도 좋을 것 같아요. 이 부분 여행 계획 시 참고하세요.
포린사원 찾았어요. 사찰 가까이 가면 향냄새가 진동합니다. 우리 같이 들어가 볼까요? 사대천왕 있는 건물을 지나면 포린사원 여행이 시작됩니다. 포린사원은 홍콩에서 가장 큰 사찰이고요. 세계적으로 꽤 유명한 불교 사찰 중 하나예요. 세계적으로 유명한 이유는 방금 전 보고 온 빅부다 때문이기도 해요. 홍콩 영화 무간도와 한국 드라마 홍콩 익스프레스 촬영지이기도 해요. 1900년대 초 중국 장수성에서 온 3명의 승려가 지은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당시엔 포린사원이라 부르지 않고요. 대마오펑사로 불렸다고 해요. 지금의 포린사원 명칭은 1924년부터 지금까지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티안탄 부처 앞에서 봤을 땐 사원이 꽤 큰 것 같았는데요. 막상 여기 와서 보니까 크다는 생각이 안 들어요. 위에서 봤을 때 옹핑 빌리지와 포린사원이 한꺼번에 보여서 그랬던 것 같습니다. 포린사원 대웅전 뒤편으로 가면요. 만개의 불상을 모셔놓은 만불전이 있어요. 오방불이라 불리는 다섯 부처상 주변 벽면으로 수없는 부처들이 늘어서 있습니다. 처음엔 오방불상만 보였는데요. 자세히 들여다보니 사방이 모두 불상이에요. 감탄사가 절로 나옵니다. 영상엔 담지 못했지만 홍콩 여행으로 포린사원 왔다면 대웅전 뒤 만불전 꼭 찾아보세요. 정말 강추합니다. 만불전을 빠져나오면 식사할 수 있는 곳이 보여요. 이곳이 빅부다 매표소에서 산 사찰 음식 식권으로 식사할 수 있는 곳인진 모르겠는데요. 이 앞에 스낵바 같은 곳이 있어요. 옹핑 빌리지에서 식사를 할 수 있지만요. 여기서도 식사가 가능해요. 이 부분 여행 계획 시 참고하세요. 포린사원 하면 전 이 향 태우는 냄새가 기억나요. 사원 앞에 다양한 크기의 향을 볼 수 있는데요. 이걸 엄청 피워요. 그리고 기도합니다. 곳곳에서 피고 있어 기침도 나고 눈도 매워요. 화생방 훈련하는 것 같아요. 여기 지나갈 땐 숨 참고 지나가는 거 추천합니다. 옹핑 빌리지와 포린사원 있는 광장에도 먹거리가 있어요. 여기 오면 방목하는 소를 만나게 되는데요. 이번엔 볼 수 없었어요. 다시 옹핑 빌리지 찾았어요. 이제 옹핑 떠납니다. 케이블카 탈 건 아니고요. 버스 탈 거예요. 참고로 이야기하자면 옹핑360 케이블카 타지 않고 버스로 이곳을 찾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21번 버스 타면 홍콩 수상마을 타이오 마을을 찾을 수 있습니다. 타이오 수상마을 가는 버스 대기줄이 꽤 긴데요. 버스가 자주 오는 편이라 오래 기다리지 않아도 돼요. 버스 요금은 옥토퍼스 카드 찍으면 됩니다. 홍콩 버스 타기 참 쉽죠? 개인적으로 란타우섬 여행지 중 빅부다가 있는 옹핑보다 지금 가고 있는 타이오 마을을 더 추천해요. 꼬불꼬불 산 타고 내려와 버스는 타이오 마을에 도착했어요. 버스 정류장이 꽤 커요. 이곳에 수상마을이 있을까 의문이 들 정도로 현대적입니다. 버스 정류장에 퉁청 가는 버스가 있는데요. 전 돌아갈 때 페리 타고 갈 거예요. 버스 정류장 가까이 페리 선착장이 있어요. 매번 여기 오면 이 페리를 타고 싶었는데요.
날짜와 시간이 안 맞아 항상 타보지 못했어요. 하지만 오늘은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타이오 빌리지 구경하고 페리 타고 가면서 석양을 즐길 생각인데요.
강주아오 대교와 함께 보는 홍콩 일몰 궁금하다면 영상 끝까지 지켜보세요.
멋진 일몰이 기대된다면 구독과 알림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려요. 해지기 기다리면서 타이오 빌리지 구경하기로 해요. 홍콩 하면 늘씬하게 잘 빠진 초고층 빌딩 숲이 연상되는데요. 이곳에 오면 수상가옥 즐비한 특별한 홍콩 모습을 만날 수 있습니다.
전 수상가옥 구경하러 왔는데요.
여기서 핑크 돌고래 투어 즐길 수 있어요. 타이오 빌리지를 특별하게 여행하고 싶다면 핑크 돌핀 투어 예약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마을 들어서는 초입부터 먹거리가 즐비해요. 여기 오면 항상 북적여서 무조건 직진했는데요. 오늘은 꽤 한산한 편입니다. 이렇게 한산한 모습 처음인 것 같아요. 가끔 고양이 주민도 만나고요. 멍주민도 만납니다. 먹자거리를 지나면 Welcome to 타이오 문구가 반겨요. 이 앞에서 핑크 돌핀 투어를 할 수 있나 봐요. 가이드분이 지도 가리키며 열심히 설명합니다. 바로 아래에 보트가 있어요. 전 마을 한 바퀴 둘러볼 생각이라 그냥 지나칩니다. 슬슬 수상가옥들이 보이기 시작해요. 홍콩 하면 떠오르는 그런 이미지와 상반되죠? 홍콩에 이런 곳도 있구나 싶죠? 이런 특별함이 여행자를 이곳으로 부르는 것 같습니다. 예전에 서울에도 이런 모습이 있었다는 것 아시나요? 아주 오래전 자료 찾아보면 서울 청계천에도 이런 수상마을이 있었어요. 청계천 끄트머리에 청계천 박물관이 있는데요. 청계천 박물관 앞에 당시 청계천 수상가옥을 재현해 놓았어요. 서울 여행 계획한다면 이 영상 다 보고 청계천 박물관 영상 찾아보세요. 그 전에 구독과 알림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려요. 다리 건너 골목길 걸어요. 여기에도 먹자골목이 형성되어 있어요. 개인적으로 마을 초입에 있는 먹자골목보다 이곳을 더 추천합니다. 현지인들에게 유명한 먹거리도 이곳에 훨씬 많아요. 타이오 빌리지 오면 초입에서 먹지 말고 다리 건너 이곳으로 오세요. 먹자골목 지나면 작은 시장도 보여요. 시장 구경하는 재미도 쏠쏠합니다. 타이오 시장 지나면 작은 광장이 나와요. 이번 홍콩 여행에선 낮에 찾았는데요. 여긴 밤이 더 예쁜 것 같습니다. 광장을 지나 또 골목길 따라 걸어요. 레트로 감성 골목여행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찾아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은근 갬성사진 건지기 좋은 골목길이에요. 골목 따라 쭉 걸으면 작은 쉼터와 함께 바다가 나와요. 여기 작은 사찰이 있어요. 여긴 타이오 향후 사찰이에요. 100년 넘은 사찰이라고 하는데요. 재건축한 듯해요. 사찰 안에 스탬프가 있어요. 여행 스탬프에 진심이라면 여기서 스탬프 챙기는 거 추천합니다. 이 사찰 지나 길 따라 좀 더 걸어가면 더 작은 사찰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강주아오 대교가 보입니다.
전 강주아오 대교보다 바다 건너 보이는 산이 더 궁금하더라고요. 산에서 내려오는 사람도 보이는데요. 다음 란타우 섬 여행 때는 저 산을 공략해 봐야겠습니다. 두 개의 작은 사찰이 있는 이곳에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한적함을 즐기고 싶다면 간식 챙겨와 여기서 쉼을 즐겨도 좋아요. 다시 골목길 따라 걸으며 타이오 광장으로 갑니다. 골목길 곳곳에 레트로 감성이 가득해요. 카메라와 함께하는 출사여행 추천합니다. 은근 고양이가 많은 타이오 빌리지예요. 고양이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홍콩 여행 중 찾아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골목길 구경하다 재밌는 것을 발견했어요. PET병으로 만든 커다란 물고기예요. 알록달록하고 예쁜 조형물입니다. 이 조형물이 눈길을 사로잡아요. 이 물고기는 뭔가 시사하는 것이 큰 것 같아요. 바다 환경오염 심각성을 상기시켜주는 것 같습니다. 평일의 타이오 빌리지는 한산한 편이에요. 그래서 음식점들이 많이 쉬더라고요. 홍콩 수상마을 타이오에서 길거리 음식 먹방하고 싶다면 주말에 찾는 거 추천합니다. 마을 한 바퀴 둘러보고 카페 찾았어요. 카페 입구에 있는 고양이가 눈길을 끕니다. 고양이 알바생 너무 귀엽지 않나요? 카페에 들어서자마자 테라스 쪽에 자리 잡았어요. 수상마을 풍경 보며 디저트 타임 가져요. 수상마을 풍경이 꽤 운치 있죠? 전 아이스 초코와 치즈케이크 주문했어요. 메뉴에는 핫초코만 있었는데요. 아이스도 가능하다고 해서 아이스 초코 주문했습니다. 수상가옥 사이로 오가는 보트 보면서 아이스 초코 한잔 해요. 잠시 후 치즈케이크도 나왔어요. 아이스 초코와 치즈케이크로 제대로 당충전합니다. 마을 골목길 걸을 땐 살짝 더웠는데요. 여기 앉아서 오가는 배 보며 디저트 타임 가지니까 선선한 느낌이 들어요. 한량스러운 시간 보내기 딱 좋은 곳 같습니다. 제가 찾은 곳은 솔로 카페인데요. 이 카페 주변으로 수상가옥뷰 카페가 줄지어 있어요. 꼭 이 카페가 아니라도 마음에 드는 카페 한 곳 골라 느긋한 시간 갖는 것 추천합니다. 카페에서 타이오 마을 사진과 엽서를 판매해요. 여행 기념으로 하나 챙겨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카페에 여행 스탬프도 있으니 여행 계획 시 참고하세요. 솔로 카페 가까이 몇 개의 길거리 음식 맛집이 있는데요. 평일이라 그런지 모두 휴업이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타이오 길거리 음식이 있어 맛보려고 했는데요.
너무 안타까웠어요. 역시 타이오 길거리 음식 먹방은 주말에 와야 할 것 같습니다. 인기 맛집은 웨이팅이 필수이니 이 부분 여행 계획 시 참고하세요. 타이오 빌리지 빠져나왔어요. 제가 타이오 도착했을 때 돌아갈 땐 버스 타지 않고 페리 타고 갈 거라고 한 말 기억하시나요? 항상 여기 오면 페리 시간이 맞지 않아 버스를 이용했는데요. 이번엔 꼭 페리에서 강주아오 대교 일몰을 볼 생각이에요. 선착장 앞에 매표소 같은 곳이 있는데요. 여긴 주말에만 여는 것 같아요. 하지만 걱정할 필요 없어요. 페리는 옥토퍼스 카드로도 이용할 수 있으니까요. 만약 저처럼 페리를 이용할 생각이라면 타이오 빌리지 구경하기 전 페리 매표소 앞에 있는 페리 시간표 확인하세요. 아직 페리 시간 여유 있어 선착장 주변 둘러보기로 해요.
해질 때가 다 돼서 그런지 햇살이 부드러워요. 아직 해가 지려면 멀었어요. 혹시나 페리 도착할 때까지 해가 안 지면 어쩌나 걱정됩니다. 선착장 둘러보는데 재밌는 강아지를 발견했어요. 선착장 앞바다를 수영하고 있어요. 진정한 개헤엄이죠. 선착장에서 마을까지 거리가 꽤 되는데요. 이 녀석 마을까지 헤엄쳐서 갈 생각인가 봐요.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녀석 수영하는 모습 보느라 페리 기다리는 시간이 지루하지 않습니다. 멀리 페리가 들어와요. 페리 안에서 일몰 볼 생각하니 가슴이 두근거립니다. 우리 같이 페리 타고 일몰 구경할까요? 페리 타면 입구에 옥토퍼스 카드 단말기가 있어요. 여기에 콕 찍으면 됩니다. 홍콩 페리 타기 참 쉽죠? 1층 실내 좌석도 있는데요. 전 2층 야외 좌석으로 가요.
강주아오 대교 일몰 구경 준비 완료했어요.
이제 페리가 출발하면 돼요. 드릉드릉 페리가 시동 걸어요. 타이오 빌리지와 이별할 시간입니다. 타이오 빌리지와 이별하고 바다를 질주해요. 기대했던 일몰은 아쉽게도 구름층에 가려 볼 수 없었어요. 타이오 떠난 지 얼마 되지 않아 해가 실종됐습니다. 일몰 시간 잘 맞췄다 생각했는데요. 구름이 너무 아쉬웠어요. 어느 정도 가다 보면 멀리 강주아오 대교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강주아오 대교는 홍콩과 마카오를 잇는 해상대교예요. 마카오에서 홍콩 올 때 페리를 이용했는데요. 홍콩에서 마카오 돌아갈 땐 버스 타고 강주아오 대교 넘어갈 거예요. 버스 타고 마카오 가는 영상 궁금하다면 구독과 알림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려요.
페리는 멀리 보이던 강주아오 대교와 나란히 달려요.
이렇게 보니까 강주아오 대교가 달라 보여요. 다리가 가늘고 길게 보이는데요. 강주아오 대교는 왕복 6차선 대교이고요. 길이는 55km라고 해요. 홍콩과 마카오로 오갈 수 있지만요. 마카오 지나 중국 광둥성 주하이까지 이어집니다. 강주아오 대교 규모가 엄청나죠? 페리는 강주아오 대교 향해 질주하기도 하고 나란히 달리기도 하며 다리 사이를 가로지르기도 해요. 란타우섬 타이오 여행을 색다르게 하고 싶다면 이 페리 이용해보는 거 추천합니다. 페리는 홍콩 공항 근처를 지나가요. 그래서 비행기 이착륙 모습도 가까이서 구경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해상에서 보는 비행기 이착륙 모습도 신선하죠? 구름층에 가려 완벽한 일몰은 볼 수 없었는데요. 손톱 모양의 달이 반겨요. 선상에서 보는 달도 꽤 신선합니다. 멀리 붉게 물든 하늘 위로 비행기가 이륙하는 모습도 이색적이에요. 낮에 옹핑 빅부다 보러 갈 때 탔던 옹핑360 케이블카도 보여요. 이렇게 케이블카 보고 있으니까 오늘 하루 란타우 섬에서 본 모든 것들이 떠오릅니다.
오늘 하루 정말 알차게 보낸 것 같아요. 란타우 섬에 있는 옹핑 빌리지와 타이오 빌리지는 처음 여행이 아니에요. 오늘 란타우 섬을 찾은 이유는 해질녘 페리를 타고 싶어서예요. 해질녘 페리 타면 어떨까 늘 상상했는데요. 상상했던 이상으로 만족도가 높았어요. 한국에서 페리는 대중교통에 포함되지 않는데요. 홍콩에서 페리는 버스 타듯 버스카드 찍고 탈 수 있는 대중교통에 속해요. 대중교통 이용해 이만한 풍경 볼 수 있다는 건 너무 혜자스럽지 않나요? 홍콩 여행 계획하고 있다면 이 경험 꼭 해보시길 추천합니다. 타이오 마을에서 출발한 페리는 퉁청 선착장에 도착해요. 이 페리는 튌문 선착장까지 가는데요. 지하철 탈 생각이라면 퉁청에서 내리는 거 추천합니다. 도보 이용 가능한 곳에 퉁청역이 있거든요. 퉁청역은 옹핑360 케이블카역과 가까워요. 홍콩 여행 중 란타우섬 섬여행 계획한다면 저처럼 퉁청역 와서 옹핑360 케이블카 타고 옹핑 빌리지 구경하고 버스 타고 타이오 빌리지 이동해 타이오 빌리지 구경한 후 페리 타고 퉁청으로 오세요. 온전한 한나절 홍콩 여행으로 대만족입니다. 페리 타고 즐기는 홍콩 여행 마음에 드셨나요? 그렇다면 홍콩 스타페리 영상도 함께 찾아보세요.
홍콩 야경하면 심포니 오브 라이트가 떠오르는데요.
심포니 오브 라이트 시간 맞춰 스타페리 타면 색다른 홍콩 레이저쇼 관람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 여행 계획 시 참고하세요. 다음 홍콩 여행 영상은 구룡지역 근대문화 여행과 강주아오 대교 타고 마카오 넘어가는 이야기예요. 이 영상 궁금하다면 구독과 알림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려요. 오늘 여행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여행 이야기로 또 만나요.